붓다의 가르침을 이해하려면 무기와 수기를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떤 질문에 대하여 붓다가 질문에 대답하지 않은 경우를 무기라 하고 질문에 대답한 경우를 수기라 합니다. 먼저 붓다가 어떤 질문에 대하여 무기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전생과 내생, 그리고 현생의 나의 존재 여부에 대하여 MN 2 사빠사와 숫다의 3.1.3절과 MN 38 마하따나상카야 숫다의 6.1절은 다음과 같이 설명한다. 수행자들이여, 이와 같이 알고 생각이 생김하고 이와 같이 보는 그대들은 이전으로 뛰어가겠습니까? 우리는 과거의 시간에 존재했을까? 과거의 시간에 존재하지 않았을까? 과거의 시간에 어떤 존재였을까? 과거의 시간에 어떻게 존재했을까? 과거의 시간에 어떤 존재였다가 우리는 어떤 존재가 되었을까? 존자여, 그렇지 않습니다. 수행자들이여, 이와 같이 알고 생각이 생김하고 이와 같이 보는 그대들은 이후로 뛰어가겠습니까? 우리는 미래의 시간에 존재할까? 미래의 시간에 존재하지 않을까? 미래의 시간에 어떤 존재일까? 미래의 시간에 어떻게 존재할까? 미래의 시간에 어떤 존재이다가 우리는 어떤 존재가 될까? 존자여, 그렇지 않습니다. 수행자들이여, 이와 같이 알고 생각이 생김하고 이와 같이 보는 그대들은 현재의 시간에 대하여 내적으로 의혹이 있습니까? 나는 존재하는가? 존재하지 않는가? 어떤 존재인가? 어떻게 존재하는가? 이 중생은 어디에서 왔을까? 그는 어디로 가게 될까? 존자여, 그렇지 않습니다.
쉽게 이해하고 동의하기 어렵겠지만 철학적 주제로 넘어가서 나의 존재 여부를 증명하는 것은 가능할까요? 붓다는 전생과 내생은 물론 현생의 나의 존재 여부에 대해서도 무기했습니다. 그렇다면 두 가지의 질문이 가능합니다. 첫째, 붓다는 무엇에 대하여 수기했을까요? 둘째, 경전에 기록된 수많은 전생, 내생, 현생의 이야기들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붓다는 무엇에 대하여 대답했는지 첫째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다섯의 모임에 대한 수기의 기록입니다.
다섯의 모임의 쌓여짐과 무너짐에 대하여, 사문 고따마의 무기하지 않은 가르침에 대하여 MN 72 악기와차 숫다의 4.1절은 다음과 같이 설명한다. 그렇다면 고따마 존자는 어떤 견해의 나아감이 있습니까? 와차여, 그런 나아감에게 이 견해의 나아감이 제거되었습니다.
와차여, 그런 나아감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루빠가 있고, 이렇게 루빠의 쌓여짐이 있고, 이렇게 루빠의 무너짐이 있다. 이렇게 느낌이 있고, 이렇게 느낌의 쌓여짐이 있고, 이렇게 느낌의 무너짐이 있다. 이렇게 산야가 있고, 이렇게 산야의 쌓여짐이 있고, 이렇게 산야의 무너짐이 있다. 이렇게 의도가 있고, 이렇게 의도의 쌓여짐이 있고, 이렇게 의도의 무너짐이 있다. 이렇게 윈야가 있고, 이렇게 윈야의 쌓여짐이 있고, 이렇게 윈야의 무너짐이 있다. 그러므로 그런 나아감은 일체의 추론과 일체의 혼란과 일체의 나라고 하고 나의 것이라고 하는 맘 머뭄 성향에 대하여 다함이 있고 탐냄 나옴이 있고 무너짐이 있고 버림이 있고 포기가 있고 어둠없이 해탈했다고 나는 말합니다.
오온은 무엇일까요? 최소한 2300년 이상 수행자들은 오온 루빠를 물질이라고 잘못 해석하면서 오온의 다섯을 나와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붓다는 오온의 다섯 글자로 나의 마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첫 글자인 색, 즉 오온 루빠는 붓다의 인식론을 의미하고 그 오온 루빠는 12연기의 명색, 육처, 접촉입니다. 오온을 나와 동일시하고 12연기를 3세양중인과로 해석하는 오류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붓다의 가르침은 이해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붓다가 항상 자신의 가르침은 이것뿐이라고 말했던 넷의 성스러운 진실을 설명하겠습니다. 사성제는 나의 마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설명하고 있으며 그 마음의 작동 원리인 오온을 연기법으로 자세히 설명한 12연기는 붓다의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오온과 12연기의 17글자를 이해하는 수행자는 팔해탈과 구차재정의 수행으로 나아가 아라한의 경지를 성취할 수 있습니다.
넷의 성스러운 진실에 대하여 DN 9 뽀탑바다 숫다의 5.2절과 MN 63 출라말루꺄 숫다의 7.2절은 다음과 같이 설명한다. 존자여, 그렇다면 어떤 것을 세존은 대답합니까? 뽀탑바다여, 이것이 괴로움이다 라는 나에 의한 대답이 있습니다. 뽀탑바다여, 이것이 괴로움에 쌓여짐이다 라는 나에 의한 대답이 있습니다. 뽀탑바다여, 이것이 괴로움의 무너짐이다 라는 나에 의한 대답이 있습니다. 뽀탑바다여, 이것이 괴로움의 무너짐으로 인도하는 방법이다 라는 나에 의한 대답이 있습니다. 존자여, 그렇다면 어떤 이유로 세존은 그것을 대답합니까? 뽀탑바다여, 그것은 내용이 수반되었고, 그것은 담마가 수반되었고, 그것은 브라만 수행의 시작이고, 그것은 시름으로 탐냄 나옴으로 무너짐으로 적정으로 아름의 초월로 깨달음으로 불꺼짐으로 이끕니다. 그 때문에 나는 그것을 대답합니다.